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케이프입니다. 자, 조선의 핵심적인 기자재 기업이에요. 선박 엔진 중에서도 없어서는 안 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 세계 세 개 기업이 글로벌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세 개 기업이 어디냐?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의 엔진 사업부도 가지고 있죠. 현대중공업, 그리고 두 번째로 케이프, 그리고 동아기공. 이건 일본 기업입니다. 이 세 개 기업이 전 세계 시장 독과점하고 있었는데 현대중공업이 시장에서 철수를 했어요. 그래서 케이프와 동아기공만 남게 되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엔진 사업부 자체가 워낙에, 워낙에 좀 쇼티지 상황에 발, 어, 처했다 보니까 이제는 선박 엔진의 부품이 아니라 선박 엔진만 생산하겠다, 부품들은 전량 외주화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제 실린더 라이너 사업 같은 경우도 철수를 했기 때문에 이 두 개 기업 정도가 전 세계 시장을 독과점하게 되는 그런 시장이 개편되면서 사실 시장에 대한 개편과 그리고 슈-, 조선 슈퍼사이클, 선박 엔진에 대한 핵심 모멘텀, 그 중에서도 가장 시-, 핵심적인 부품을 만들고 있는 케이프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자, 저는 케이프에 대해서 좀 여러 번 분석해드렸죠. 자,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이런 분석해드렸습니다. 조선 슈퍼사이클 핵심 기업 마지막 투자 기회, 실적이 말도 안 되게 좋아집니다. 선박 엔진 핵심 기업 케이프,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그 당시 주가는 오천사백 원이에요. 한 달 전이죠. 한 달 전에 오천사백 원, 현재 육천 원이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선 슈퍼사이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거는 대략 한 십 일 전쯤에 분석해드렸었죠. 가장 먼저 봐야 하는 핵심 기업, 실적 폭발 시작 케이프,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십 일 전쯤에 이제 말씀드렸던 기업이고 오천칠백십 원, 현재는 육천오십이기 때문에, 육천오십 원이기 때문에 한 주가 상승률은 한 오 퍼센트가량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다른 조선기업들에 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그렇게까지 가파르다고는 할 수 없어요. 다만 제가 봤을 때 실적에 대한 성장성, 선박 엔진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실린더 라이너를 생산하고 있다는 글로벌 독과점성으로 인해서 실적이 가면 갈수록 빠르게 성장할 것이고, 아마 내년치, 내년 일 분기, 내년 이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실적을 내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조선 기자재 기업들, 조선, 어, 조선사들은 사실 지금까지 십 년 이상의 불황기를 겪어왔었기 때문에 캐파를 늘리지 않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워낙에 불황이어서 쌓여있는 부채도 많고, 그리고 보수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아니면 배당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케이프는 그와 반대로 상당히 좀 유의미한 그런 배당이라던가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실적이 꽤나 잘 나왔어요. 케이프는 선박 엔진에서 핵심적인 기업이라는 점과, 그리고 케이프 투자증권을 가지고 있죠. 지분율 팔십 퍼센트 이상 케이프 투자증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현금 흐름을 통해서 지금까지의 케이프는 다른 조선사들, 다른 조선 기자재 기업들에 비해서 훨씬 더 양호한 흐름, 훨씬 더 양호한 성장성을 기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배당 수익률도 작년 기준으로 약 칠 퍼센트예요.
약 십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이 나왔던 것이고, 자사주 매입 같은 경우도 오십억 이상의 자사주 매입이 나왔었기 때문에 사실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배당 이런 것들만 봤을 때에는 충분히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조선 기자재 기업들 중에서 안 그래도 실적이 가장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수 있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업들 대비 주주 친화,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훨씬 더 강하게 펼침으로써 이쪽에 대한 고평가 여부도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신경 써야 할 때가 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배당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땅을 팔려다가, 땅을 팔려다가 땅을 팔지 못하게 되고 계약이 취소되면서 상대방에서 위약금으로 약 칠십억 정도를 케이프에 줬어요. 그래서 이 칠십억을 바탕으로 해서 배당 지원이 마련된 것은 맞지만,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당을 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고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흐름도 저는 지켜봐야 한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도 케이프에 현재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요. 예, 좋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프의 그런 성장 모멘텀이 무엇이 있느냐, 어떤 것을, 어, 핵심적으로 바라봐야 되느냐에 대한 분석은 일단 실린더 라이너 자체가 선박 엔진에 들어가는 그런 독과점품이고 없어서는 안 되는 소모품이라는 것입니다. 소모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서 자, 신조. 신조에 대한 비중이 오십 퍼센트이고, 그리고 에이에스, 에이에스 뭐 유지보수 이게 오십 퍼센트예요. 상당히 아름다운 매출 비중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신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쌓이고 쌓은 그런 실린더 라이너가 마모가 되면서 에이에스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에요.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사실 배가 이제 앞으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혹은 어, 사이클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가장 길게 성장성을 유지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케이프이고, 참고로 전 세계 점유율 일 위가 케이프입니다. 세계 일 위 기업이 됐어요. 현대중공업이 이쪽에 대한 시장을 완전히 철수하게 되면서 케이프가 세계 일 위고요. 나머지가 이제 뭐 일본 기업들 아니면 뭐 중국 기업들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독보적인 성장성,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사실 한국 기업이기 때문에 뭐 현대중공업 그룹, 뭐 한국조선해양, 뭐 현대미포조선 아니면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 정도에만 납품하고 있, 있지 않는가. 물론 엔진사들만 봤을 때에는 뭐 한화엔진이라던가 에스티엑스 중공업, 현대중공업 엔진그룹 이쪽에만 납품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죠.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중국 엔진 기업들, 일본 엔진 기업들, 심지어 유럽 엔진 기업들까지 이 케이프가 실린더 라이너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세계 에이에스 시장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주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는 결국 조선 슈퍼사이클에 가장 잘 어울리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케이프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최근 들어서 친환경 정책에 대한 드라이브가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걸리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이중 추진 연료 엔진이 이제 이중 추진 연료 엔진에 대한 그런 수요가, 수요가 굉장히 좀, 어, 폭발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엔진이 사용하고자 하는, 그러면 엘엔지면 엘엔지, 뭐 원유면 원유, 메탄올이면 메탄올 이런 식으로 추진 연료가 두 가지 이상, 두 가지 정도를 이제 이중 추진 연료 엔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실린더 라이너도 그럼 두 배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여기서 실린더 라이너가 두 개, 두 배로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퀀텀 점프가 저는 늦어도 내년부터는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어, 디에프, 디에프 엔진, 이중 추진 연료 엔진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어서 작년부터 폭발적인 성장을 발생시켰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실질적인 수주로 나올 수 있는, 매출로 찍힐 수 있는 것들이 올해 하반기, 늦어도 내년 상반기부터는 시작이 된다는 말이에요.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내년 상반기 즈음부터는 늦어도 실적에 대한 퀀텀 점프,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영업이익률을 받쳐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 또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가 저는 앞으로 일 년 내에 다가올 수밖에 없지 않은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어, 저는 꽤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겠다. 물론 케이프 투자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프 투자증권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케이프 투자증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뭐 증권사던가 건설사 쪽에 좀 부는 바람이 있죠. 피에프 리스크가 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어, 케이프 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피에프 매출이 상당히 작아요. 피에프 노출도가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는 대형사, 대형사 같은 경우는 약, 약 이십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중형사는 약 사십 퍼센트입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소형사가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 돼요. 이런 것들 봤을 때 피에프 매출도가 십 퍼센트 이하라는 것은 다른 이제 다른 증권사들에 비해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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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금 관리를 잘했다는 것이고, 그만큼 상당히 보수적으로 영업활동을 취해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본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유의미한 그런 흐름을 저는 볼 수 있다. 만약 그 정도, 만약 이 정도 이슈로, 어, 이 정도 이슈가 지금까지 반영됐기 때문에 다른 핵심 기업들에 비해서 주가 상승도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 거예요. 다만 이제부터는 그러한 이제 우려를 충분히 씻을 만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내년부터, 내년 상반기부터는 실적이 폭발할 것이고, 어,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실적이 폭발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보면은 실적이, 지금 보시면 일 분기 실적으로 작년 일 분기가 대략 한 이백오십억 정도 영업이익, 근데 올해 일 분기가 백억이었어요. 그럼 실적이 반토막 이상 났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하느냐? 여기서 대부분의 실적이 케이프 투자증권이었습니다. 케이프 투자증권에서 뭐 이차전지, 그때 당시에 이차전지 붐이 있었죠. 이차전지 붐으로 인해서 상당한 호실적을 단기적으로 발생시킨 것이고, 그 이후에 이차전지 붐이 끝나되면, 끝나게 되면서 케이프 투자증권에 대한 성장성이 그렇게 나오지 않게 되면서 대부분이 이제 케이프 조선, 어, 조선 쪽으로, 이제 조선 쪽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 저는 꽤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선사만 떼놓고 보더라도 올해 기준 당기순이익으로 대략 한 이백오십억 정도인데 시가총액이 이천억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올해 기준으로 피알이 십이 안 되는데 내년부터 디에프 엔진에 대한 수요 폭발로 인해서 실적이 폭발적으로 올라오게 될 경우에는 피알이 팔, 칠, 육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에 대한 증가라던가 배당률의 어, 상승이 이뤄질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점도 저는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어, 제가 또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 그럼 원유에서 이제 엘엔지 추진선, 메탄올 추진선, 나아가서는 암모니아 추진선, 이런 것들로 엔진에 대한 추진 연료가 나아가게 될 것인데, 이런 것들이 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기체, 기체를 액화시켜서 이제 추진 연료를 돌리는 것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독성입니다. 독성. 우리 화장실만 갔을 때에도 암모니아 냄새 지독하죠. 독성 때문에 엔진의 마모율이 가면 갈수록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에이에스 해야 된다는 거죠. 케이프가 실린더 라이너를 에이에스 비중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쪽 시장이 가면 갈수록 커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중 추진 연료 엔진을 통해서 실린더 라이너가 두 배가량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는 마모율이 독성이 있기 때문에 마모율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에이에스 매출 비중, 매출이 또한 퀀텀 점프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부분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번 슈퍼사이클이 상당히 길게 이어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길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꼽자면 케이프를 빼놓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조선주 아저씨로서 케이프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좋은 수익을 내고 있지만 역시나 지금이라도, 어, 지금부터라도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만 사천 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케이프를 보고 있고 아마 머지않아서 케이프를 추가 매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케이프 비중은 상당히 큽니다. 케이프는 추가 매수까지 진행했기 때문에 상당히 비중이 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당연히 그때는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싶고 올바르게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조음한 기쁨 더하기 혹은 필사단 멤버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